어? 포워드 맞은 거 이거 큰 거 아니야? 오, 창틀막. 종합게임 데릭TV. 오랜만에 용병할까요? 오랜만에 용병하자. 근데 요즘 맨날 항상 펌하다가 약간 생머리 되니까 약간 좀 되게 어색하다. 나만 이상한가? 아, 되게 어색하네. 미해도끼 잡지 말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저기 있다. 센터에 있는데? 아직 기다려야 돼. 나이스! 행운아 상자도 못 갔는데? 근데? 아이고, 소미님 안녕하세요. 지나갑니다. 포워드 28% 돌렸어? 많이 돌렸네? 행운아 잡네요. 행운아 잡는 게 제일 좋긴 해. 설마 흥분인가? 그렇지. 그럴 리가 없지. 여기서 포워드가 박는다면 게임 틀려지긴 하는데. 못 박았고. 야, 이제 부품 못 꼈거든요? 지금 구출하자. 부품 끼긴 했는데 그냥 구출했어요. 이게 나 차라리.
꿍! 꿍!
유튜브에 한번 안토니오요?
데릭님 유튜브에 한번 안토니오 상대하는 강의 올려주시면 안될까요?
제가 한번 정리해서 한번 올려보려고 할게요. 아직 저도 상대를 해봤는데 아직은 저도 약간 어렵지? 약간 논리적으로는 이해는 됐거든요. 어떻게 상대할지는. 근데 그게 안 될 뿐이야, 플레이 스타일이. 근데 솔직히 초반 마리급보단 아니거든. 킹만은 해. 적응되면은. 아, 이거 조금 위험하다. 아, 포워드 360도 이렇게 한 다음에 다 박는 거 보여주나 했는데 까비.
미치코요? 미치코는 가끔 가끔 나와요. 항상. 어? 포워드 맞은 거 이거 큰 거 아니야? 오, 창틀막. 이거는 행운아 믿고 해독해야 돼. 미래가 없어, 안 그러면. 안 구해, 안 구해. 레카 돌렸지 너. 어? 레카 없네? 묘지야? 아, 이거 여기 돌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묘지 돌리기에는 묘지에서 어그로 끌고 있고. 치료 몇 퍼 됐냐 너? 너 일으키는 게 좀 그나마 더 편할 것 같은데? 아, 못 일으키겠다. 와! 개빨라! <laughs> 어, 그래도 일으켰다? 이게 토스된 게 이득인지 모르겠는데. 넘지 말고 아대 칠 걸 그랬나? 근데 뭘 해도 맞았을 것 같긴 해. 플래시까지 있어서 피하기는 너무 어려웠어. 이거 다 낀다. 모든 부품 다 끼죠. 끌로 갔어! 눈치 깠네요. 향사라서 할만해. 향수만 쓰면은 저 추진기에. 근데 그게 좀 어려울 거예요. 너무 빨라서. 아, 공 다 썼다고? 알았어. 1cm 공자랑 레전드. <laughs> 오! 잘했다! 이거를 심리전에서 향수를 썼다고? 이건 잘한 거. 너부터 받아. 난 치료 안 받아도 될 것 같아. 해독하면 안 될까, 그리고? 오, 이거 버텼네? 아니야, 해독해. 아, 여기 판자를 써가지고 근데. 그래, 해독하는 게 낫네. 암호 해독자지 91% 보여줬고요. 핫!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침 뱉으면 아드가.
여기 앞 판자 썼니? 딴 데 갈 거잖아 너. 그지? 오케이. 맞아주고 시킬 걸 그랬나? 아니야. 그래도 풀피 유지하는 게 나아. 이거 치료하고 했으면은 아마 잠식됐을 거예요. 그러면 조향사 아마 게임 이상해졌을 거야. 일단은 문 닦고. 이거 구출 한번 해보죠. 용병 풀피인데 아대도 3개 있고 할만하거든요. 살짝 방심하면 할만해. 지하통로 여기 말해주고. 지하통로 여기 말해주고. 아이고 그냥 나가버렸네? 나가지 말지. 잠깐만 만료 아닌 것 같은데요? 어? 너희 자식. 아 이거 포도 안 나갔으면 좋았는데. 오케이. 가. 야야야 너무 빨리 간다 너. 오케이. 아, 빡캐리 했다. 좋았다. 퍼펙트. 우승으로 만들었다. 인정? <laughs> 유튜브가 잡고요. <laughs> 나이스. 이거 어제 안 했나 보네 나. 결선지야?
데릭님 혹시 채널에 기초 어그로 강의 있나요? 아직 초보인데 천상계 판자 심리전 같은 거 배우고 싶어서요.
기초 어그로 강의? 근데 그게 조금 사람마다 달라요. 약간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약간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보통 약간 살짝 보여드릴게. 어떻게 하는지. 어그로 할 때 생각을 초반엔 판자를 무조건 찬습니다. 거리가 약간 판평에 맞을 거리? 아, 이걸 정리해서 올려야 되는데 정리해서 올리려면 되게 빡셀 것 같은데.